그냥 마지막으로 하나 할게요.
네?
제가 이거 준비하다 생각해보니까 네 분 다 형제관계가 다 자매더라고요.
그러네.
그래서 제가 마지막으로 준비한 거는 오빠나 동생으로 삼고 싶은 엄친아.
저 이 배우 좋아해요.
알아?
네.
아, 그래서 두 명, 둘 중에 한 명을 골라주시면 됩니다.
아, 여동생을 끔찍이 아껴? 반전 왕자병이야? 괜찮아. 저 정도 갖고 있으면 왕자병 있을 만도 하지.
저건 단점이 아닌데?
저 정도면 왕자병 생길 수도 있어. 근데 직업이 없어? 그건 좀 쉽네. 나 백수는 좀 그런데.
직업이 없는 게 단점 아니야?
내가 이거까지 얘기하면은 너무 평타야.
응. 아, 유산이 많은가 보다.
아, 여동생을 끔찍이 아낀다고?
다음 후보는 기치에 나오는 캐릭터예요.
아, 돈이 많아요. 그건 강점이네. 때론 냉정해요. 저건 다 단점이 아니에요.
저는 오빠가 인플루언서면은 전 관종이라 좋을 것 같아요.
아니, 때론 냉정한 거는
거짓말을 잘해서 냉정해. 그래서
아, 새끼가 거짓말을 해.
거짓말을 잘해.
멋진 오빠가 될 것 같고.
이런 느낌. 둘 중에
오빠!
근데 솔직히 나는 둘이 어느 정도여도 상관없으니까 아무나 나한테 왔으면 좋겠는데.
저 <laughs>
<laughs> 솔직히 이거는 버리는 게 더 어려워.
버리는 게 더 어렵죠.
일단은 둘 다 전제 조건은 완벽하다는 거예요.
아, 뭐든지.
뭐든지.
나는 나를 그렇게 끔찍히 애껴줬을지는 않았으면 좋겠어. 근데 애틋하기만 했으면 좋겠어.
근데 거짓말하잖아.
돈이 많잖아요.
근데 좋잖아. 요리 잘하면 밥도 해줄 거고.
요즘 배민이 더 맛있는데.
끔찍이 아끼면 해줘야지.
아니 그럼 잠깐만, 2차로 투표할까요?
아, 나 그냥 끔찍. 나 그냥 돈 많은 오빠 갈래요.
저도 돈 많은 오빠, 인플루언서 오빠.
응, 응.
나는 백수 오빠.
이 오빠?
저는 이게.
이분?
네. 아, 왜냐면 그 뒤에 거는 이미 내가 같이 살고 있는 사람 같아.
그게 무슨 말이야?
나 거짓말.
아, 거짓말. 근데 만약에 해도 내가 속아 넘어가면 나는 괜찮을 것 같긴 해.
아니, 돈이 많은 게 거짓말은 아니잖아요. 그럼 됐어요. 돈이 많은 게 거짓말 아니면 선택됐어요.
넌 이거 솔직히 말해봐. 이거 다 필요 없고 돈만 보고 있어.
근데 그게 최고 아니야?
아니 그래도 기츠.
기치 봐요, 기치 봐요. 내가 좋아하니까 봐요.
아, 그래, 기치.
기츠.
아, 신이 됐으니까.
浮世エース様の勝利で幕を 閉じたデザイアグランプリ。
이거까지 감안하고 봅시다.
その功績をたたえ、この世界は彼の理想通りに作り変えられることになりました。しかしそれは受け入れがたい世界だったのです。
얘가 여동생이야?
何やってるんだ、姉さん。
어? 웃는 거 좀 괜찮네?
잘생겼다.
오싹거린다.
어.
기츠 멋있는데?
어.
家族だろ。デザイアグランプリの運営者と家 族になる。
어, 무조건 해. 근데 꼭 오빠여야 돼? 남자친구면 안 돼요?
근데 오빠가 저러고 있는 꼬라지 약간 꼴보기 싫긴 하겠다.
돈이 많잖아!
おめでとうございます。今日からあなたは
어?
それは知ってる。
그게 뭔데?
せっかく理想の
世界平和を願ってるんだろ。
난 얘.
나도 쟤.
뭐야.
약간 흑화되잖아.
このゲームの攻略に本当に必要なアイテムです。
あれをその気にさせたのはそのアイテムを手に入れるためか。
また化かされたな。
이런 거짓말
なんで忍者バックルなんてものがあるって知ってた？
저 이렇게 만신창이가 됐어.
また化かされたな。
머리가 똑똑하네.
もう信じないよ。
<laughs> 긁혔다. 어, 뭐야? 죽는 거야?
상처가 그렇게 깊지 않아 보이는데.
마음의 상처.
아, 그럴 수 있어.
마상.
마음의 상처.
그럴 수 있어.
나쁜
거짓말寄付金が寄せられたんです。七種の狐という方から。
이제 옷도 사줘야 돼.
좋네. 아이씨.
예쁘다.
似合ってる。
あなたが目立っている限り。
人気者は辛いな。
쉽지 않네.
둘이 같이 다녀도 되겠다, 진짜.
お前が新しいゲームマスターか。
무서워.
양요섭?
お呼びのようだ。
아, 뒤통수 에반데?
지금 이제 간파하는 중이야?
変えてやるよ。信じろ、体育の誰もが幸せになれる世界へ。
여전히 변함이 없다.
나 대등이 누구?
왜 너 너야?
거짓말해서 나 이용해 먹었잖아.
아직 변함없다.
네, 아직 그 다음은 보긴.
다음은 뭐? 마지막.
저기.
아니,
가족 고르는 거야.
남자친구가 아니라고. 오빠라고. 내가 가질 수 없다고.
아,
내가 가질 수 없다고.
졸라 웃기네.
어? 집이 잘 살아?
그래서 직업이 필요가 없나 보다.
오!
어.
와, 요리해준다.
와. 아, 예, 예, 예.
아,
おはよ
아,
어.
う。こ のセ リフ食べてから言ってもらいたいね。
미안해, 아침 안 먹어.
이런 집에서 살고 싶다.
근데 저렇게 해주고 싶게끔 동생이 귀엽게 잘 따르네.
ケリをつけましょうか。どっちが女性にモテるか。では1時間後に風が丘公園で。どっちが多くの女性を連れてくることができるか。
여기 뭔 색이야?
いいだろう。勝負するまでもないかな。
무서워.
웜이다, 웜.
<laughs> 말동심.
どうやら私の勝ちのようですね。バカな。みんな知り合いか？違う。彼女たちが俺を知っていくれて、日の光を知らない者がいないように。
좀 재수없다.
왕자병, 왕자병. 이게 왕자병이라는 거야.
は？わかりました。
뭐야?
私がじっくり見てみましょ
本当に俺を戦列検査してどうすんだよ、おい。
제가 말하고 싶은 게 있어요.
う。お 前この際だ。
직업이 없는 이유가 지 능력이 좋으니까 원하는 직업 마음대로 될 수 있어.
俺を知ってる。絶対に悪いようにはしない。
설마 주방 쳐들어가나요?
この天ぷらは素材を生かしきってない。
예형.
피곤한 스타일이네.
食事は一毎回毎回を大事に。
나는 좀 호의적인 사람을 좋아해서 그 사람은
호의적인 거 여섯 번째예요, 지금.
정준하 아니야?
食べるな。
표정이 너무 똑같아.
띠용! 이러지 않을까?
うまい。あ、そっちのエビもこれでも。
뭐야?
おばあちゃんが言っていた。男にやってはいけないことが2つある。女の子を持たせることと、
매니아들도 궁금해. 할머니가 대체 누구야?
할머니, 누구셔?
食べ物も粗末にすることだ。
おばあちゃんが言っていた。子供は宝物。この世で最も罪深いのはその宝物を傷つけるものだって
이건 다 철학적인 내용이야.
지금 할머니 도대체 몇 번 얘기하는 거야?
な。おばあちゃんが言ってた。
와, 미쳐버리겠는데?
俺は全て
이거는 너무 편파적이잖아.
아, 꼰대잖아.
おばあちゃんが言っていた。
머리 아파.
未熟な果物は酸っぱい。未熟者ほど喧嘩をするってな。おばあちゃんは言ってた。人は人 を 愛すると弱くなる。
아까 그 내용 이어져.
けど恥ずかしがることはない。それは本当の弱さじゃな いから。
이어지는 내용이구만.
弱さ。
아이고.
소리 없이 당하다.
なぜ戦わない。どうする？決めるのはお前だ。
없애 빨리. 입 다물고.
저 말 한마디에 갑자기 듣는다고?
동생의 형상을 했으니까 약간의 허락을 구하는 거 아니야?
오.
아, 이거는 나오유시미를.
이게 오사야.
아, 진짜요? <laughs> 나오유시미가 잘못했네.
날라오는 거 너무 징그러울 것 같아.
어떡해. 얘 좀 살려줘요. <laughs> 얘한테 대체 왜 그래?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다고. <laughs> 비도 맞고 동생도 죽이고 왜 그래요?
아, 무릎 아프겠다.
쟤는 웜한테 당한 것뿐이에요.
네, 여기까지.
난 얘.
나도 얘.
얘 고를 거야? 전 에이스 할래요.
저도 에이스.
네.
진짜?
이것도 다 말이네.
아니, 카부토는 요리도 잘하고 다 너무 잘해서 내가 남자친구 만나면 좀 힘들 것 같아.
네.
아.
언니 높아질 것 같다고?
너무 높아질 것 같고. 그러니까 아까는 걔가 신이고 막 이러잖아. 창조하고 막 이러잖아. 어떻게 보면. 아, 솔직하게 애틋함. 일이 있으니까 차라리 내 편을 내는 게 낫지. 편이 낸다고 해서.
근데 애틋함을 따지면 얘도 만만치 않긴 해.
여동생은 끔찍이야. 저 명언이 그거네.
나한테 도움될 게 아무것도 없어.
할머니는 말씀하셨지, 그치?
근데 너무 자주 그 말 하면은 아, 그만!
왜냐면 같은 할머니일 테니까.
이렇게 할 수 있을 것 같아.
근데 약간 명언이 않으면 너무 약간 꼰대 같을 것 같긴 해.
응.
여동생을 끔찍히 아끼면 약간 꼰대식으로 아낄 것 같아서 난 그런.
얘는 나한테 쓸모가 많잖아.
어, 맞아.
어떤 게?
요리해주고 뭐 필요한 거 다 해줄 거 아니야.
응.
끔찍히 여기니까.
아, 그리고 여동생이 전교 1등이거든요?
응.
얘 때문에.
어.
그래, 공부도 잘하게 해주고.
나도 둘 다 안 하고.
저는 서울대 가는 거보다 인플루언서 되는 게 더 좋아.
아, 너도 인정.
아프면 치료도
Did someone page me?
맞아.
해주고 다 해주는데 그 다음 사람은 나한테 도움이 되는 게 없어, 딱히.
다 해줘. 나는 다음 사람이랑 살고 있어서.
뭔 소리 하는 거야?
다음 사람이 안 사람보다 더.
나랑 살기 싫다는 얘기를 하는 거야 지금?
아니. 그러니까 나는 둘 다 좋아. 근데 이 사람이랑 살아봤으니까.
같이 살기 싫다는 얘기지.
아니, 그러니까 그렇다고 해서 있던 사람이 없어지는 건 아니잖아.
확실히 알았어.
우리 같이 살자. 셋이.
왜?
갑자기?
뭔 소리야, 이거?
나 그냥 에이스가 나아.
친오빠가 왕자병이면 너무 싫을 것 같아.
나는 그 너무 웃길 것 같아.
자기가
그래도 에이스.
에이스.
나한테 나를 끔찍이 안 아껴줬으면 좋겠어.
나 만약에 형이라 그러면은 내가 원하는 세계 만들어달라고 할 거야.
뭐 그렇기도 하고, 차라리 인플루언서 되면 좀 버프 받아서 나도 좀 열심히 하고 나도 돈 많이 벌고 그냥 이렇게 하고 싶지. 나중에 내 남편이 요리해줘야 될 것 같잖아. 이미 오빠한테 받은 사랑이 있어서 남자 만날 때도 그렇게 될 것 같아.
그러면 동생이었으면 좋겠어. 오빠였으면.
상관없어요. 동생이든 뭐 아빠여도 되고 남자친구도 돼요.
아까 그 사람은 이제 오빠고 얘는 남편.
<laughs> 근데 원래 이런 사람들이 남자.
남편? 맨날 이용해 먹어.
잠깐만. 그럼 아까는 이거는 오빠야. 그럼 만약 남편으로 삼으면 누구 만날 건데?
남편.
진짜 나쁜 사람들.
어.
나 남편.
아까 그 사람 오빠.
<laughs> 왜?
돈이 많잖아.
아니,
어머. 그럼 오빠는 돈이 없어도 나.
남편이랑 거짓말 포인트잖아.
아, 거짓말? 아.
아니 근데 그 거짓말을 나한테 해요?
근데 나는 괜찮아.
막 바람을 폈는데 바람을 안 폈다고.
그거 모르는 거지, 그러니까.
응, 남친도 에이스.
아 그냥 해 괜찮아. 돈 많이 괜찮아.
아니, 바람 피진 않겠지. 거짓말을 내가 이제 동생한테 한 적이 있는데 <laughs> 뭐 예를 들면 오늘 정 PD님이랑 만나기로 했어.
<laughs> 갑자기? <laughs> 표정 봐.
근데 내가 오늘 2시에 만나기로 둘이 약속을 정했어.
어. 네.
근데 얘가 늦을 것 같아. 그러면 우리 1시 반에 만나기로 했어. 라고 얘기를 해. 이런 거짓말. 그러면 얘가 1시 반까지 준비를 하지 않고 2시에 맞춰 준비를 할 것이기 때문에.
자, 지금 알게 된
아 그런
뭐,
심정이 어떻게 됩니까?
거였구나.
그러니까 예를
심정이 어떠십니까? 지금 성민님께서 그런 약. 아 솔직히 거짓말 좀 해도 돼요.
그 머리 똑똑한
네,
해요.
사람은 아, 그치.
거짓말 좀 해도 돼요. 제가 더 많이 할 거예요.
네.
아.
내가 더 열심히 하면 되지 거짓말. <laughs> 내가 더 열심히 하면 돼 거짓말.
구라쟁이에요.
나 이거 왜 했으니까.
그래도 거짓말은 안 돼.
그리고 요리.
아, 오케이, 오케이.
그리고 막.